컨트롤 딱딱 잡히고
와, 지금 저리 뺏었어요. 오.
뺏고 바퀴 쳤어요.
<laughs> 이런 거에 대한 움직임이
어, 제철이 보세요. <laughs> 저까지. 아니 여기서 저까지.
확실히 패스워크가 다르죠. 어우.
와, 막았어요. 효찬이도 못 나가고.
아, 맞네.
와. 아, 미, 아, 미, 쟤 돌았, 돌았다.
아. 와, 뭐죠? 발놀림이 진짜 예사롭지 않네요.
와.
와, 잠깐만.
<laughs>
와.
미쳤는데, 쟤?
반갑습니다. 축구도사 맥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저희 또 제 모교 얼마 전에 일, 이 편을 보셨으면 알 텐데 드디어 제가 훈련 두 번 시키고 이렇게 대회를 따라왔습니다. 약간 응원차 왔는데 이제 또 벤치에 있고 그거 정말 크거든요. 제가 진짜 부탁을 했어요. 한 번만 와달라고. 가면은 제가 울 것 같아서 아, 제가 한 번만 와달라고 제가 부탁을 했거든요. 그래서 감독님 오셨는데 오늘 간단하게 좀 어떨 것 같은지.
사실 뭐 엘리트 팀이랑 하니까 이게 경기는 솔직히 뭐 수준 차이가 너무 나서 좀 어려울 것 같고, 그냥 뭐 저도 추억이 좀 될 것 같고, 훈련도 사실 뭐 한 시간 두 시간 밖에 못 하고 왔지만 그래도 좀 재밌게 추억을 쌓는 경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경기 한번 바로 보러 가보시죠. Let's go! Let's go!
이렇게 쓰잖아. 네가 여기서 재처리를 주는 게 편하다고? 어, 그래서 네가 볼을 더 가지고 있어야 돼. 네가 애들 막 주고 이게 아니고 네가 볼을 갖고 있어야 돼. 의도적으로 볼을 끌어서 애들이 어느 정도 올라올 타이밍을 기다려줬다 재처리가 땅 스타트 될 때 그때 땅 줘야 되거든. 그냥 발밑에 주지 말고 항상 그냥 공간에.
자, 논스톱으로 해. 지금 논스톱으로. 딱 돌 때 한 발로 빵 밀어봐.
그래도 알려줘야 되니까 내가 하나는 얘기해. 이 세 명은 지역을 지켜야 돼. 어, 지역을 지키고 우리가 자, 자연스럽게 계속 라인이 내려갈 거라고.
예, 의령군, 남해군 선수 출전해 주십시오.
이해되지? 어? 이거에 대해서 연연하지 말고 여기서 계속 버텨. 좁혀가지고 네 명 좁혀 최대한 원톱 제외하고. 이해되지? 너희 사실 이렇게 엘리트 경기를 뛰어볼 기회가 없잖아. 그러니까 이 경기를 진짜 즐기면서 했으면 좋겠어. 즐기려면은 몰입해야 돼. 빠져들어야 돼 완전히. 오케이? 네. 알겠지? 재밌게 하자.
오케이.
완장 차고. 어, 완, 완.
안 불편해? 네. 괜찮아? 네. 좀 더 올릴까? 아, 그래도 뭐 짜서 나간 게 있나 보네요. 파이팅 뭐 뭘 하던데?
아, 그렇네.
뭐라 했어? 너희도 알지? 아, 그냥 의령 어이?
뭐 망개떡 이런 거 아이가 또.
아,
아이가.
어우, 시작됐다.
아, 킥 때리고 시작하란다. 아! 때리라.
초반에 일단은 좀 쟤들이 몰아붙일 때 좀 버텨줘야 되는데.
그렇죠. 근데 어, 애들이 그래도 조금 <laughs> 내려서서 맞추고는 하네요.
어.
어, 같이 하고.
오, 너무 같이 해버리는데?
아, 이거
아, 근데 진짜 감독님 말씀대로 처음부터 막 엄청 그렇게 빡세게 나오진 않네요.
그렇죠. 계속 하프 스페이스를 노리는데 엘리트처럼 수비 라인을 안 잡고 있다 보니까 그러니까 오히려 <laughs> 말리는 거죠.
예. 아. <laughs>
<laughs>
예상치 못한 수비 라인. 아.
왜 여기에 사람이 있어? 약간 이런 느낌.
어, 근데 구 번 친구가 그래도 잘 막아주네요.
마, 막아주고.
네.
그리고 어, 남에서 난 물어보더라고요. 훈련을 얼마나 했냐.
아, 네.
한 시간 했다 하니까 아, 매일 한 시간 했으면 잘하겠네 <laughs> 라고.
아. 아, 혹시나 저도 네.
그래서 내가 그 수정을 했죠. 아, 한 번 한 시간 했다. <laughs> 오기 전에.
원포인트 레슨이다.
그렇죠.
예.
들어갔네요.
아, 골 먹힌 거죠?
네.
아, 괜찮습니다.
가운데를 다, 가운데를 다 열어주거든요 지금.
네. 이게 어떻게 보면 당연한 일이죠.
그렇죠. 당연한 거죠.
네.
네.
이 친구들은 어떻게 보면 밥 먹고 운동을 계속 하는 친구들이고, 어제 누가 뛰자 했을지 확실히 패스워크가 다르죠.
네.
어우.
와, 막았어요. <laughs> 막았어요.
어우.
막았어요.
자, 이것도 한 명 나가줘야죠. 이게 저도 아마추어 축구를 하면서 선수들하고 해보지만 진!
어쩔 수 없어요. 헤딩에 대한 이 공중볼에 대한 처리가 애들이 포기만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포기 안 하고 끝까지 좀 뛰어줬으면.
의령고등학교 친구들 입장에서는 이런 경기를 해본다는 것 자체만으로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아요. 이제 뭔가 얘네들이 넣고 살짝 러쉬를 안 하니까. 오!
진짜 패스 길을 잘 봐요.
와우.
아니 진짜로. 야, 쟤는 축구를 했었니?
아, 근데 지금 굉장히 잘해주고 있어요, 의령 친구들.
아, 근데 생각보다 생각보다 잘하고 있어요.
오우.
하고 싶으면 했으면 좋겠어요.
오. 오. 잠깐만, 이런 거.
아, 아니 이런 게 재처리가 있었다면 된 거예요 방금.
아. 아.
얘들아, 너희도 사이드 혹시 나중에 들어갈, 들어가면 저렇게 수비해줘야 돼, 재처리처럼. 어. 진짜 헌신적으로 뛰는 거야 저게 바로.
아니, 저 친구가 그 이 편에 보면 나오겠지만 연장전을 요구했던 친구거든요. <laughs> 경기 끝나고 이제 짐 다 쌌는데 한 경기 더 하면 안 돼요? 이러더라고요. 이유가 있었네요.
아, 그러네.
네, 체력이 남달라요.
네.
가능성이 매우 높거든요.
매우 높죠.
네.
지금 상황으로서는 좀 긍정적이네요. 방금 아까 말은 그걸로 파면 될 것 같습니다.
오!
파렐라 원정대랑 해도 질 것 같네요, 원정대가.
저희가 질 것 같아요. 네. 사실 이 정도 시점에 이 정도 골을 먹히면 지금 기세가 거의 꺾인 거나 다름이 없거든요.
그래서 삼 대 영이면 준수합니다.
네, 너무 잘하고.
사실 전반전에 한 십오 대 영 정도 나는 예상을 했었는데 이거 제철이 됐어요. 됐어요.
오, 한 번!
됐어요. 됐어요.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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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오, <laughs> 왜 이렇게 빨라?
아, 같이 가야 되는데 지훈이 놀고 있어요, 계속.
아, 이런 거에 대한 움직임이.
어, 제철이 보세요. <laughs> 저까지. 아니, 여기서 저까지.
와, 저거는 진짜 쉽지 않거든요.
아, 감, 감도.
심지어 풀 스프린트로 갔다가 풀 스프린트로 돌아왔어요.
그렇죠. 아. 컨트롤 딱딱 잡히고
와, 제철이 뺏었어요. 오.
빼, 뺏고 바퀴 쳤어요.
<laughs> 와.
어, 됐어요.
오.
아, 제철이가 못 나가요. 효찬이도 못 나가고.
아, 맞네.
와. 아, 미, 아, 미, 쟤, 난놈, 난놈이에요.
아, 너무 좋은데요? 저게 순수 아마추어면 진짜 대단한 거죠.
저거를 본다고? 아, 오, 펀칭.
오.
뭐죠?
오? 뭐죠?
돌아서야죠. 돌아서야죠. 패스, 패스. 제발 패스.
아, 여기.
아, 옵사이다.
아.
빨리 줘야죠. 끌지 마, 끌지 마, 끌지 마. 오이. 효찬이 빨리 백으로 나가야죠, 백 퍼센트로. 됐다.
잠깐만.
됐다.
오.
뭐야?
어, 이 친구 윙백인데.
뭐야? 뭐야? 때려! 때려!
오! 이거 뭐죠? 지금 오늘 카메라 찍고 있어서 각성한 건가요? 아,
이런 거.
아, 전반전 끝났습니다.
아, 좋아요. 쟤네들이 지금 솔직하게 말해줄게. 찐텐으로 안 한다. 어, 알고 있지, 너희도.
그 아까 슛 차는데 진심으로 차면 어떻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그냥 아예 밑에서 돌려준단 말이야. 근데 지금 가끔씩 저기 준우한테 패스 길 열리잖아. 그럼 우리가 한 골 해봐야 돼, 이제는. 제철이가 원톱으로 들어가. 수비 안 해도 되니까 걸리면 뛰어. 안 뛰니까 지금 찬스가 안 나, 원톱에서. 수비 많이 안 해도 돼. 니 전반전에 너무 많이 뛴 거 아니야? 얘가 진짜 헌신적으로 뛰어줘서 난 너무 고맙더라고. 준우, 준우한테 지금 계속 패스 길 딱 걸리잖아.
효찬이랑 힘들어도 한 번만 나가봐. 진짜 찬스 온다니까. 얘가 패스 할 줄 알아. 얘가 줄 줄 안다니까. 그러니까 이거 한 번만 딱 걸리면은 한 번 하나 넣을 수 있겠더라고 진짜로. 그 한번 쫄아줘, 쫄아줘, 쫄아주다가 쫄아주다가 한 번 걸리면 발도 꺼내고 가라고. 이해되지? 너희가 처음부터 계속 발도 꺼내면 쟤네들 팬다니까. 너희를. 쟤네들 지금 코털 건들잖아. 너희 다 뽑혀. <laughs> 알겠지? 건들지 말고. 자, 물 한 모금 더 마시고 삐삐 불면 들어가.
아, 후반전에 이제 또 어떻게 대처를 해나갈지.
가운데 가운데.
와, 이렇게 다 같이 움직이는 게
마지막 라인이
수비부터 중원까지의 그런 압박이나 이런 움직임에 비해서 약간 공격이 조금 아쉽긴 해요. 아까 저희가 하프타임에 말했던 그 십일 번 친구가 잡으면 사이드 짝 찢어주고 포드가 나가주면서 뭔가 하나를 딱 터트려줬으면 좋겠네요.
이런 거 나가라니까 진짜. 그렇지.
응?
아, 좀만 더 기다려주지. 아,
오? 잠깐만.
좀만 기다려줘. 좀만 기다려줘. 좀만 기다려줘. 왜 일자로 나가는 거야? 아, 노옵사이야. 노옵사이다.
잠깐만, 이거 뭔가
아, 잠깐만. 어, 어.
들어갔다.
오! 오! 발놀림이 진짜 예사롭지 않네요.
와, <laughs>
와, 잠깐만. 와,
미쳤는데 쟤? 후반에 지금 한 골도 안 먹고 한 골 넣었습니다. 말한 대로 되고 있다니까. 신기하다니까 이게.
한 시간 효과가 이렇게 크네요. 사실상 치킨 먹고 한 시간 빼면 한 시간 좀 안 될 수도 있거든요.
내 등 뒤에 보고 어?
어, 이거 뭐야?
이제 곡선을 뛰기 시작했어요.
들리나요? 오!
뭐야?
잠깐만!
돌았, 돌았다.
와, 뭐죠? 선수를 상대로 아마추어가 저런 킥을 때릴 수 있나요?
아니 원래 급해야 되거든.
네.
차분하게 몰고 가면서 저걸 본다. 와, 나 진짜 이번 건 놀랍다. 와, 진짜 열심히. 삼 대 일.
아, 끝났나요?
너무 잘했어요. 너무 잘했어요. 후반엔 이겼어요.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대단하다.
셌다, 셌다.
고생했다, 고생했다.
아, 오늘 왜 세리머니 안 하는데?
아, 세리머니요? 아, 지고 있어가지고 세리머니 하면 욕 얻어먹을까.
아, 아, 잘했다.
<laughs>
어, 그니 세리머니 했지. 우리 열 골 먹었다.
아, 저 세리머니 졸라 하고 싶었는데.
<laughs>
골 넣은 줄 알고 있었지?
네, 알고 있었어요.
나는 골인지 노골인지 두 개로 보인 줄 알았지.
아, 그래, 그래. 어. 그러니까.
이 골 못 찍었다. 못 찍었다고? 사람들 지나가.
수고했다.
아니면 나중에 집에 가서 어떻게 넣었는지 그 다시 찍어서 보내라. 넣어줄게. 아.
그래, 이렇게 해줘서 너무 고맙고, 어, 그래도 내 말을 막 듣고 이렇게 해주니까 좀 나도 뿌듯하더라고. 어, 하고 너희랑 별로, 별로 한 시간은 없지만 어, 나는 좀 감동받았고 오늘 어, 고맙다. 일단 수고했고 우리 다음에 또 보고 내년에는 좀 미리 조금 더 준비해가지고 할 수 있도록 합시다.
내년에 또 보자. 어, 내년엔 뭐 이겨야지. 어.
어.
고생했다. 내년에 보자. 어.
수고했습니다. 어, 조심히 조심히 가자. 어, 자주 연락하자 우리. 어.
막, 막판 해줄 거예요.
어, 마팔 해줄게. 팔로우 해라 우리 전부 다. 어, 어, 어.
아, 근데 저런 친구들이 의령에서 있었으니까 아무도 못 알아봐 준 것 같아요.
아, 진짜 아쉬, 아쉬워요. 진짜로 제가 그 고등학생 일반 학생들 중에는 진짜 센스는 탑이에요. 볼 센스.
와, 맞아.
안 배웠는데 저런 길을 보고 뭐 한다는 게 저거는 그냥 단순 따라해서 되는 게 아니고 뭔가 약간 천부적인 그런 게 있는 거거든요.
예. 아,
저런 애들이 의령에서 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축구 교육을 제대로 받았다면 아, 진짜 의령을 대표하는 스타가 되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예, 아쉬움도 많이 남네요.
진짜
예.
의령은 진짜 축구 연고가 없죠.
음,
조금 스포츠에 대한 그런 게 조금 더 어, 발전이 되고 좀 지원을 많이 해주시면 좋겠어요.
음, 음.
힘 한번 써주세요. 예, 한번, 한번 써주십시오.
<laughs> 누군가 군수, 군수님.
아, 한번 써주십시오.
아, 예.
<laughs> 감독 인사 같이 해야 됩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예.
<laughs> 사실 저희가 밑밥이 아니라 진짜 축구부 애들이랑 했기 때문에 한 십 대 영이 나도 물론 친구들이 매너 있게 해줘서 더 결과가 좋았던 것도 있지만 저희 친구들이 감독님이 말한 그 모습대로 또 움직여주고 열심히 뛰어줘서 또 된 것 같거든요.
음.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맞습니다, 진짜.
다음번에는 좀 더 이런, 어, 지원을 받고 하는 계기가 되면 어떨까. 네, 오늘을 계기로 조금 의령에도 좀 인프라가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음.